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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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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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림 클릭, 클릭, 하! 난 모쏠이다. 내 친구 중에 모쏠은 나 포함 두 명이다. 밍꼬는 모두 알다시피 웅이가 있고, 음, 꼬꼬는 조금 놀랍게도 연애 경험이 많다. 음, 밍밍인 나와 같은 모쏠이지만 전혀 외로워하지 않는다. 그치만 난 무지 외롭다. 아, 정말? 아, 참. 김발랄! 김발랄! 어, 어, 어? 넋 놓고 뭐해? 곧 있으면 침 나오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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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밍꼬가 그렇게 부러워? 아, 아니, 안 부러운데? 정말? 정말? 진짠데? 정말이야? 아마도. 그래, 솔로가 좋은 거야. 봐봐. 첫째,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어. 둘째, 막 괜히 화날 일이 없어. 야, 쟤네 봐봐. 며칠 전까지만 해도 둘이 오해해가지고 막 스트레스 받고 울고 불고 질질 짜고 난리도 아니야. 그래도 난 커플이 부러운 걸. 온전히 나에게 집중할 수 있는 거지. 게다가 나도 저렇게 누군가에게 듬뿍 사랑받고 싶다. 그래서 난 지금 내가 솔로인 게 너무 좋아. <laughs> 밍꼬야, 우리 떡볶이 먹고 가자. 아, 발랄아, 나 오늘 웅이랑 데이트하기로 했죠. 미안, 오늘은 둘이 좀 놀게. 미안. 아, 설레고 싶다. 나도 꽁냥거리고 싶다. 다크서클이 되고 싶다. 이거 완전 시계 아니야. 이 세상의 모든 커플들은 모조리 깨져라. <laughs> 아, 보기 싫어. 헤어져!
뭐야? 커플지옥 솔로 천국, 커플지옥 솔로 천국.
아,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진짜 잘생겼다. 그래, 난 나중에 저렇게 멋지고 잘생기고 나만 바라보는 완벽한 남자를 만날 수 있을 거야. <laughs> 내 미래 남친. 놀고 있네. 저 사람은 네 존재 자체를 몰라요. 저런 사람이 널 만나줄 것 같냐? 아, 뭐야? 왜 남의 말 엿듣고 난리야? 안쓰러운 내 동생. 저렇게 헛된 희망만 품다 평생 모솔로 지내겠지. Oh no! 아, 가라고!
그래, 난 안 돼. 항상 그랬어. 내가 좋아하는 애는 늘 나를 안 좋아했지. 아, 내 남자친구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건가?
아, 얘도 괜찮은데. 어, 얘도 나름 귀엽게 생겼단 말이지. 어, 이 오빠는 진짜 잘생겼어. 어.
아, 누가 나한테 고백 안 하나?
저에게도 드디어 썸남이 생긴 걸까요?
너 요즘 누구랑 연락하냐?
나? 한 열 명 되나? <laughs>
헐, 누구누구?
김발랄이랑 또...
뭐, 김발랄? 걘 왜? <laughs> 너 요즘 누구랑 연락하냐?
어? 왜? 나도 곧 봄날이 올 것 같으니까 샘나냐?
아, 아니, 걔가 누군데? 누군지만 말해봐.
아, 왜? 싫어. 나중에 고백받으면 알려줄게.
아,
뭐야, 왜 저래?
야, 이두리, 네가 웬일로 조용하냐?
지금 친구의 자존심을 지켜주느냐, 악의 구렁텅이에서 구출해주느냐, 그게 문제라 머리 아프니까 말 걸지 말아주겠니?
아, 뭔 소리야? 친구의 자존심? 악의 구렁텅이?
음, 난 구출에 한 표.
그래? 웅이 네가 그렇단 말이지? 좋아! 결심했어!
아우 씨, 놀래라.
야, 김발랄! 너 지금 오장당하고 있는 거야! 뭐, 뭐라고? 그러니까 걔랑 당장 연락 끊어! 뭐래? 너 내가 누구랑 연락하는지도 모르잖아.
어? 아니, 그건 내가 잘...
근데 왜 나보고 어장당했대? <laughs> 어? 야, 김발랄! 말도 안 돼. 내가, 내가 오장당하고 있다고? 어, 아니야. 이렇게 나한테 잘해주는데? 이두리가 헛소리하는 거야.
너 지금 오장, 지금 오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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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장.
오장당하고 오장당하고 있는 거야. 오장당하고 오장당하고 오장당하고.
김발랄, 뭐야? 뒤로 나가!
말해. 무슨 일인데? 어떤 야. 뭐시? 앉아. 그거 내가 그럴 줄 알았지? 그럴 줄 알았다니? 걔 나한테도 그랬거든. 그럼 내가 웅이랑 헤어졌을 때도 갑자기 친한 척한 게 완전 어장남.
완전 어장남. 드디어 미쳤구나, 내 동생.
오빠, 나 어장당했대. 뭐? 이제 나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내가 너 그럴 줄 알았다. 맨날 이상한 상상만 해대고 헛된 희망만 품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유. 야, 네가 그러고 너 오빠냐? 아, 이러니까 무술은 무술인 거야. <laughs> 어장?
애가 영 힘이 없네.
둘이가 너무 직격탄을 날렸어.
아, 내가 뭐, 난 그저.
그래, 둘이는 발랄이 위해서 한 말이지.
발랄아, 이따 학교 끝나고 너가 좋아하는 떡볶이 먹을까? 야, 그건 너가 좋아하는 거고.
그런가?
내가 남수해줄게.
모쏠인 밍밍이 너가?
저게.
화가 날 땐 시원하게 욕하는 거야. 내가 욕 알려줄게. 먼저.
야야야,
저번에 내가 해봤잖아. 아니야, 그거. 나 괜찮아, 얘들아. 생각해줘서 고마워. 어?
이대로는 안 되겠어. 복수하자. 복수? 아니야, 그거 내려놔. 자, 복수는 때를 노렸다가 한 방에 날려야 해. 그렇기 때문에 작전이 필요하지. 지금부터 어장남 복수 작전을 펼친다. 오, 그래 그래. 밍밍이를 믿어보자. 저번에도 나일진 언니 작전이.
맞아, 실패했지.
이번엔 아니야.
아니, 근데 대체 걔가 누구야?
그거야. 얘 줘봐 줘봐.
내가 쟤 처음 봤을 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 에이.
아직 안 돼. 다 모였대. 빨리 와. 자, 다들 모이셨죠?
그니까 복수를 하자고?
아, 자존심 상해. 어, 이게 대체 다 몇 명이야?
하나, 둘, 셋, 넷.
짜증나. 뭐 그런 애가 다 있어?
열받아.
에?
저 언니는 여기 왜? <clears throat> 뭐 어장당하는데 뭐 나이 있냐?
아, 예.
뭐, 야, 만났으니까 하는 얘긴데 나 웅이랑 네가 사귀는지 몰랐다. 아, 난 상도덕을 아는 사람인데 몰라서 그랬던 거야. 미안.
자, 자, 다들 열받는 건 아는데 조용히 하세요. 어떻게 복수할지 얘기를 나눠야죠. 내일 학교에서 망신을 줍시다.
방송실에서 어장남이라고 안내 방송하는 게 어떻습니까? 그리고 다 같이 걔네 반에 찾아가서 싸대기를, 릴레이 싸대기 어때요?
싸대기는 손가락을 붙이는 것보다 다 벌려서 때리는 게 훨씬 아프죠. 아, 손가락을 다 펴서. 야야, 애도 왜 이렇게 무섭냐? 꼬꼬야, 이렇게 이렇게?
야, 너 잘한다.
안 돼, 안 돼! 어떤 상황에서든 폭력은 안 됩니다! 오, 이거야. 자, 그럼 복수 시작!
어, 왔어.
우리 첫 데이트네. 뭐 먹고 싶어?
무조건 빨간 거!
어, 그래, 그거 먹자. <laughs> 역시 터프하다니까. <laughs> 맛있어?
응.
<laughs> 어. 음. 어, 눈을. 에? 끼요마, 오늘 내 머리 스타일 어때? 연하남이 너를 위해도 특별히 이렇게 해봤어. 귀여워? 아, 네. 아, 진짜 이 누나 시크한 줄 알았는데 왜 이래?
응?
아, 맛있죠, 맛있죠. 끼요미는 맛있죠? 일진이는 맛있죠?
아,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누나, 조용히 좀 하고 먹으면 안 돼요?
와우! 요미야, 너 쪼리 지르니까 너무너무 박력 쭈!
아, 저기요! 여기 김치 좀 주세요, 김치!
여기 카페인데 김치?
자, 문제를 맞추는 분께는 푸짐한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뭐 하나 봐. 가보자.
자, 미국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저요, 저요, 저요! 유에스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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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라고?
맞지, 맞지?
아니죠!
어, 유에스비가 아니었어?
실수가 아니었어?
유에스에이!
딩동댕! 에? 이 사람들 뭐야? 워싱턴 디씨잖아. 자, 다음 문제. 이건 거저주는 문제죠. 한국의 수도는?
아, 이거 모르면 바보잖아. 강남!
진짜 바보?
거기가 사람이 제일 많잖아. 다들 강남 강남하고 내가 선물 타서 줄게. 저 강남이요. 강남 맞죠? 선물 주세요.
와우. <laughs> 오늘 즐거웠어. 여기. 어, <laughs> 나도 재밌었어. 들어가. <laughs> 역시 똑똑한 애는 달라. 넌 어쩜 그렇게 완벽하니? 최고의 데이트였어. 악소리 나게 좋다. <laughs> 또 데이트해줘. 그럴 수 있을까? <laughs> 도련님 같은 너의 완벽한 외모.
도련님 같은 너의 완벽한 외모, 안경까지 잘 어울리는 지적임. 가지고 싶다. 너란 남자. 정말 좋아해.
<laughs> 나한테 아주 푹 빠졌구만. <laughs> 어? 넌 최악, 조도 안 가져? 이게 장난하나?
최악. 넌 정말 최악. <laughs> 최악.
아, 이제 몇 명 안 남았는데 아, 이번엔 제발 좀 정상적인 애.
귀요마!
어, 거짓말!
귀요마!
안 돼! 안 돼! 오지 마! 오, 오지 마!
이제 내 차례인가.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떨어지는 남자가 없지. 안녕?
음.
아, 배부르다.
오, 나온다!
하나같이 다 왜 이러냐. 단체로 무슨 나 연맥이기 작전 펼치는 것 마냥. 아, 이제 남은 건
아니. 보면 볼수록 귀엽게 생겼고 똑똑하고 성격도 좋고. <laughs> 진짜 괜찮네. 그래, 내 여자친구는 바로 너다.
이번 주말 시간 괜찮으면 나랑 데이트할래?
그래, 좋아.
<laughs> 좋았어. 드디어 내 차례군.
김발랄. 너냐?
누, 누구세요?
그건 알 거 없고 내가 이래봬도 특전사 출신이다 이 말이야. 내가 널 위해서 특별히 예쁘게 입어줬다.
네? 뭐, 뭐라는 거야?
눈치챈 티를 내지 마. 응? 계속 연락을 평소처럼 주고받아. 그러면서 각자 데이트 날짜를 잡는 거지. 그리고
음. 오.
이거야. 어우야, 너가 그렇게 말하니까 내 심장 발등 찍고 돌아왔잖아, 잖아. 아이, 몰라. 야야야, 데이트 신청 왔다 왔어. 내 군복, 내가 그때 빌려준 군복 어디 있어?
아, 그거 밍꼬집. 아니, 아니 무슨 군복이야. 그렇게 입으면 안 되지.
그럼 그거 입으라고? 음, 나랑 매일매일 밤새 톡했잖아, 잖아. 어, 어! 자, 최종으로 선택한 나와 이제 진하게 데이트 해볼까나, 까나. 음. 아, 왜 이러세요? 이리 와라, 와라. 와라. 어, 어디 가나, 가나, 귀요미. 나랑 목소리도 비슷하잖아, 잖아. 우리 천생연분이잖아.
않아!